병신 모조리. <laughs> 조져. 이거 위에 붙어줄 수 있나? 리신이 먼저 올라나?
어, 나 갈 수 있긴 해.
나 엉덩이 없다?
그치?
침묵 맞았다. 어, 맞아줘!
밀어줄게.
나 Q, 나 강하게 한번 빨 수 있어.
붙어줄게. 빡빡. 맞아줄게, 맞아줄게. 일로, 일로, 일로.
공포 피해야 돼! 오!
으따!
어!
으따!
어땠어?
좋았다.
어. 어. 좀 미드리신 좋은 점은 있다.
네, 도망을 너무 잘 가?
아니, 아니. 이제 내가 정글 어딨나 위치를 찾아보는데 미드 있으니까 안심하고 딜교하다가 갱당할 수도 있을 것 같아.
<laughs> 그럴 수도 있을 듯?
어, 진짜로.
와, 씨발, 깔아갔어. 아, 이플. 아, 나 피했는데. 풀 더 빨리 눌렸어야 되는데, 아쉽다. 아, 삼 렙이 안 돼가지고, 씨발.
까비.
샤코가 연속 두 번 찔러가지고.
아, 강하게 못 받았다. 에바다. 알았으면 나 이건. 맞다.
점화 두 개는 좀 매섭긴 하네.
불, 불타 죽어라. <laughs>
그 양심이 좀 없긴 하다. 헨리리 샤코 말고 마음에 다 안 들어. 족 같아. 때려 죽여버리고 싶어. 아니, 다 터.
나이스 킬.
일단 미드는 그냥 개꿀 빨았다.
무조건 게임 이기적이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.
드랍 이쪽?
네.
이게 되나? 안 되지 당연히. 미친놈인가? 병신 머저리. <laughs> 조져. 이거 위에 붙어줄 수 있나? 리신이 먼저 올라나?
어, 나 갈 수 있긴 해.
나 엉덩이 없다?
어디?
침묵 맞았다. 어, 먼저 해줘!
밀어줄게.
나 Q, 나 강하게 한번 빨 수 있어.
부숴줄게. 속박. 맞아줄게, 맞아줄게.
이거 피해야 돼.
일로, 으따!
오! 어!
으따!
어땠어?
좋았다. 도 없어가지고 좀 아쉽네.
다 나왔나?
뭔데?
살려주셈. 타코님. 나 버리지 마요.
어디가?
끝까지 저녁 먹고 있네. 아유, 십 년. 있다, 그냥 아주 그냥.
소매님 또 줘야겠다.
오, 뭔가 잘 피했고.
오,
아, 붙여줬는데.
학원 있거든?
오, 뭐가 있어? 어, 나 좆된 거 아닌가? 그렇고 되나? 오, 뭐야, 이거. 박스쇼인데?
전장의 지배자가 아닌가.
두수가 아닌가.
나 리신큐를 이 판에서 단 한 번 받았다는.
깨각이 아닌가, 이것은. 장착. 깔끔하게 찌개자. 아, 이건 맞았다.
아, 안 되지, 안 되지.
안 되지, 안 되지. 어림도 없지.
안 되지. 누군데? 아하하!
아, 이거 좀 아니지 않나?
그니까, 야, 이거, 이거 왜 끝내? 아, 전혀, 아. 어, 방금.
아, 좀 노잼이네.
그니까.